애기들 이리 오세요. 맘마 줄게요. 우리 단추 먼저 줄게. 안녕하세요. 단추 아빠, 톰 아빠, 선호 삼촌이에요. 어제 장사 나왔는데 어떤 이쁜 아가씨가 와서 인형을 샀거든요. 25,000원짜리 사서 애기들 간식 사주라고 10만원 붙여줬어요. 10만원 붙여주고 오늘 우리 애기들 간식하고 저 먹을 것 좀 사왔어요. <laughs> 애기 앉아, 앉아, 엎드려. 아이고 아이고 잘했어. 이리 와, 여기서 먹어. 여기 이리 와. 애기 이리 와. 또 줄게. 이리 와, 야. 맘마 먹어. 이리 와. 이리 와, 야. 맘마, 맘마. 이리 와. 어? 이리 와. 너는 여기서 먹어. 애기. 여기 있잖아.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있네. 여기 있잖아. 이리 와. 여기서 먹어. 응. 여기 앉아서 먹어, 애기. 거기서 먹어, 거기. 여기 먹어. 이리 와. 이리 와. 야. 이리 와. 이리 와. 야. 이리 와. 응. 맛있어? 애기, 응. 집어 먹어. 이리 와. 이리 와. 야. 마마. 여기, 여기. 응. 아이, 잘 먹어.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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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맛있어? 엄청 맛있나 보네. 애기. 응.
응. 아이고, 아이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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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아우, 잘 먹네. 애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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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응. 응. 여기. 여기 있잖아. 응. 응. <laughs> 잘 먹네. 야. 응. 여기. 아유, 잘 먹어. 하나 더 줄게, 아가. 야, 맛있어? 아가, 맛있어? 맛있어? 응. 애기. 잠깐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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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다 먹었어? 애기? 이따가 먹어, 애기. 이거 다 먹고 너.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죽겠네. 맛있어. 환장해. 환장해? 맛있어서 환장하네. <laughs> 맞지?
발톱 좀 세우지 마. 아프잖아, 아빠. 맨날 발톱을 세워서 날 막 할켜. 내가 뭐 했다고. 맛있는 거 주고 하는데 겁이 많아갖고 우리 애기는. 응. 그만 먹어. 그만 먹어. 두 개 먹었으면 많이 먹었네. 애기 일로 와. 애기 이거 잘라줄게, 아빠가. 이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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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먹어. 이리 와. 이리 와. 응. 먹어. 앉아. 앉아서 먹어. 어이구, 아이고. 이리 와. 이리 와. 응. 이리 와. 야, 먹어. 여기 올라가, 여기 올라가. 응, 먹어. <laughs> 맛있어? 또 줘? 하나만 더 먹어. 야. 응. <laughs> 먹어, 그래. 응, 먹어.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장난 잡을까? 아빠는 주냐? <laughs> 아빠는 줘. <laughs> 싫어? 알았어, 먹어 먹어. 아이고 가시나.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